나 이거 너무 맛있어.
맛있어? 이거 있네. 맛있겠다. 이게 항정살이래.
와. 솔직히 내 모먼트에 미안한 말을
<laughs> 안 웃을 것 같은데.
요새 술 마려워. 가사미 와시비.
맛있어?
이건 뭐야?
맛있어.
비벼드릴게요.
이기나? 오늘?
이겨.
이거 어때, 이거?
어디 거 샀는데? 그 나라에 그게 하는 거야? 아니야, 여기 어디 건데?
이걸 다 봤어요.
근데 이게 우리만 웃긴가 봐. 나 진짜 야, 근데 이거 우리 공기 안 좋은가 봐.
아니, 여기 김이 낀 것 같은데. 아니, 근데
너 우리 안 봤니?
편집하기 귀찮아가지고 못 올리고 어?
진짜 귀찮을 것 같아.
맘대로 해.
구독자 지금 몇 명이야?
14명인가?
14명 있어, 구독자.
구독을 막 바라진 않아.
누구랑?
누구랑 무새냐고.
아니, 지혜야, 내가 오늘 어떤 릴스를 봤는데, 왜 너 친구들 어때? 이렇게 물어봤을 때, 그 사람이 어떻게 소개하는지가 되게 중요하대. 그 사람의 가치관이. 내가 예를 들어줄게. 왜냐면 너가 말하기 전에. <laughs> 왜냐면은, 아, 너 친구들 어때? 이랬더니, 아, 얘 돈 많고, 집이 잘 살아. 막 이런 식으로 하는 있잖아. 아니, 그 사람은 돈을 많이 버는 거야.
아,
아니면 착하고, 뭐 이런 게 아니야. 너 어떻게 설명해?
그런 식으로 말 안 할 것 같아.
그러면?
난 후자인 것 같아, 후자. 그 성격이나 그 친구의 외모를 얘기할 것 같아.
너 만약에 너 친구 누구누구, 너 친한 친구 우리 설명해봐.
나는 그거야. 나랑 잘 맞고 성격 밝고 재밌는 친구들.
재밌어. 너 뭐라 할 건데?
뭐라고 할까? 넌 뭐라고 했어?
근데 이게 한 사람 특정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친구들을 말하는 거야.
아니. 그러니까 너가 오늘 걔네 어떤 친구들이야? S야. 너네 둘 다 너무 S야.
아니, 왜? 어차피 카테고리가 중학교 친구, 뭐 고등학교 친구, 대학 친구 이렇게 나뉘잖아.
아니, 왜 설명을 하라고 하는데 왜 신상 정보를 얘기해?
왜?
나는, 지혜는 뭔가, 아, 약간, 아, 천주는, 그 대장부 같은 애. <laughs> 대장부 같은 친구. 너, 아, 되게 시니컬하고 시니컬한 친구.
맨날 너 시니컬하다며.
하나 더 먹어야지. 하나 더 시켜? 근데 이게 묵사발 된 국수랑 똑같은 거야.
누군가는 남성 호르몬이 좀
안 좋은 사람.
애견나는 빠르게. <laughs> 최대한 빠르게.
선물은 드렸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아, 이 노래는 알지. 닌 노래잖아.
아니, 그니까. 이거 웃기잖아.
<laughs> 너 왜 웃음을 강요해? 안 웃겨.
야, 나 이 팀 못 만나겠다.
이프제 만나라니까.
그래.
근데 생각해보면 어쨌든 오빠 <laughs> 남자
어, 우리 안 맞아.
어떤
동
그러니까 오히려 네가 좀 테토녀야.
맞았어?
이렇게 업보비임 맞았네.
맞아.
곧 이제 점점 계속 하나씩 맞지 않을까?
사람은 다 돌아온다니까. 똑바로 살아야 돼.
야.
하나씩 이제.
아니, 네가 좀 무표정이고 맞아, 그 컨디션 안 좋을 때 좀 무섭긴 해.
포스가 있긴 해.
알지? 알지?
우리 반 애들 맨날 쌤 왜 맨날 화나 있어요?
안 좋은 일 있어요?
<laughs> 아까도 동네 도망가는데 쌤 왜 화나셨어요? 안 화났는데?
안 봤는데.
너는 이런 눈웃음 안 보여줬나 보다, 걔는. 안 보여줄 일 없어?
아, 근데 이게 확실히 교과반이랑 담임반은 달라. 우리 반은 가면은 잔소리 할 거밖에 안 보여.
음,
아, 엄마의 마인드인가 봐.
자꾸 나 화나게 하고.
그러니까 밖에서 새지 말라고.
어, 그거야, 맨날. 그래서 내가 맨날 교복 바로게 안 입으면은
음, 음,
아,
어떻게든 입히고 맨날 교실 우리 스펀지로 교실 바닥 닦거든. 우리 반은 벌로.
와, 아, 버릴로.
<laughs> 어, 그래서.
아, 그 매직 스펀지?
어, 그리고 막 앞에 등교하다가 뭐 복장 걸려서 벌점 받아오면
음.
어.
우리 반 전체 다 나와.
아, 그럼 안 하겠다.
어, 6시에 집 가고.
난 이런 걸 못해. 너네 다 남아! 이런데 좀 무서워. 말하고도 좀 무서워. 누가 뭐라 할까봐. <laughs> 학교를 평생 다니는 건 어떤 기분일까?
그니까.
나름 재밌어.
그래?
학생의 입장과 교사의 입장도 다르니까.
재밌을 것 같아.
그 어린애들도 풋풋하잖아.